안녕하세요. 박혜선입니다. 혼자 공부하는, 아, 혼자 만들면서 공부하는 딥러닝 삼 장 이 절 강의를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혼자 만들면서 공부하는 딥러닝이랑 혼자 공부하는 머신러닝 딥러닝, 이 두 책의 이름이 좀 비슷하죠. 종종 제가 이렇게 말할 때 좀 혼돈을 합니다. 삼 장 이 절은 이미지 분류 모델의 성능 최적화입니다. 그래서 저희가 이전 시간에 DenseNet과 MobileNet에 대해서 배웠는데요. 이번 시간에는 MobileNet을 조금 더 확장하고 더 강력한 모델을 만든 EfficientNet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이 EfficientNet은 역시 그 MobileNet과 마찬가지로 구글 브레인 팀이 만든 모델입니다. 그래서 논문 제목은 여기 나와 있는 것처럼 EfficientNet Rethinking Model Scaling for Convolution Neural Networks라는 모델, 아, 오타가 있네요. 이천십구 년인데 <laughs> 죄송합니다. 네, 이천십구 년에 나온 네, 논문입니다. 아, MobileNet 버전 일을 저희가 지난 시간에 배웠는데요. 사실 MobileNet 버전 이와 버전 삼는 다루지 않았습니다. 이 버전 이와 버전 삼는 좀 유사하기도 하고 또 EfficientNet과 이렇게 중복된 내용도 많거든요. 그래서 이 버전 이와 삼를 건너뛰고 저희가 책의 공간상의 제약이 있기 때문에 건너뛰고 바로 EfficientNet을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다만 이 MobileNet 버전 이와 삼에서 만든 게 바로 역잔차 블록이거든요. 저 다음 슬라이드에서는 좀 더 자세히 배울 텐데요. 이 역잔차 블록이 버전 이와 버전 삼에서 어떻게 발전되었고 그리고 최종적으로 EfficientNet에 어떻게 적용되어 있는지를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또 EfficientNet에서는 스위시 활성함수를 사용합니다. 그래서 새로운 하, 어, 활성함수에 대해서 저희가 이게 어떤 함수인지 알아보도록 하겠고요. 그다음에 복합 스케일링이란 걸 통해서 모델의 크기를 키웁니다. 이전까지는 저희가 음, 그 뭐 DenseNet이나 뭐 MobileNet이나 이런 모델의 크기가 좀 임의적이었죠. 뭐 ResNet도 마찬가지고 뭐 백 개의 층, 백 몇십 개의 층을 쌓은 것들의 기준이 좀 애매했었는데요. EfficientNet은 비제로와 비세븐까지의 모델의 크기가 좀 일관된 규칙을 따라서 이렇게 모델의 크기를 키웠습니다. 이런 그 규칙이 이제 많은 실험을 통해서 합리적이라고 이렇게 검증이 되었기 때문에 그런 걸 사용했는데요. 이걸 저희가 보통 복합 스케일링이라고 논문에서 이렇게 얘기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 복합 스케일링이 무엇인지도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제일 중요한 거는 예, 역잔차 블록입니다. MobileNet 버전 이와 그다음에 EfficientNet까지 이어지는 핵심 부분은 바로 역잔차 블록인데요. 저희가 ResNet에 있는 잔차 블록은 원래 그 입력되는 내용을 압축한 다음에 그다음에 다시 팽창시키는 그런 압축 팽창 과정을 보통 가집니다. 근데 이 역잔차 블록은 거꾸로 먼저 입력을 먼저 팽창시킨 다음에, 그래서 팽창이란 건 이제 채널의 개수를 늘리는 거죠. 늘린 다음에 다시 채널의 개수를 압축하는 팽창과 압축. 그래서 ResNet에 있는 잔차 블록과 그 팽창 압축의 순위가, 순서가 바뀌기 때문에 저희가 보통 역잔차 블록 이렇게 부르고 있습니다. 참고로 MobileNet 버전 일에서는 저희가 레스, 잔차 연결이 없었죠. 스킵 연결이 없었습니다. 근데 버전 이에서는 이제 스킵 연결을 도입한 역잔차 블록을 사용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저희가 팽창을 하니까 그 채널 개수가 크게 늘어나잖아요. 근데 채널 개수가 늘어나면 kernel의 크기, 합성곱 신경망의 kernel의 크기도 크러나, 커지고 모델 파라미터도 당연히 많아지겠죠. 그래서 이를 늘어난 채널에 효과적으로 합성곱하는 방법이 이전 시간에 저희가 배운 바로 깊이별 합성곱층입니다. 그래서 깊이별 합성곱층을 역시 역잔차 블록에서도 사용을 하고 있습니다. 먼저 상세히 보면 팽창 단계와 그 다음에 압축 단계, 깊이별 분리 합성곱층이 있는 단계로 나눠집니다. 이 뒷부분은 사실 저희가 MobileNet 버전 일에서 봤던 거랑 굉장히 비슷하죠. 어떻게 보면 이 팽창 단계만 추가된 것처럼 볼 수 있습니다. 그래서 이 팽창 단계에는 one by one 필터를, 그러니까 one by one 필터를 썼다는 거는 높이와 너비를 바꾸지 않고 채널에 곱하기 여섯 개의, 여섯 배의 필터를 사용합니다. 채널을 여섯 배로 더 늘리는 거죠. 이런 식의 그 구성을 하고 있고요. 그 다음에 어 근데 이제 이, 이 MobileNet의 그 맨 처음에 등장하는 역잔차 블록에서는 채널을 여섯 배로 뻥튀기지 않고 그냥 사용합니다. 그 다음에 나오는 모든 블록들은 다 이렇게 채널을 여섯 배로 늘리고 있습니다. 그 다음에 압축 단계 요 뒷부분 깊이별 분리 합성곱층에서는 먼저 그 저희가 이 깊이별 분리 합, 깊이별 합성곱층에서 삼 바이 삼 필터로 그 채널의 높이와 너비를 그대로 유지하면서 그다음에 필터는 동일하게 해서 same padding으로 저희가 합성곱을 합니다. 각 채널별로 깊이별 합성곱층이니까 이걸 통과한 다음에 그 다음에 one by one 필터로 다시 저희가 채널의 개수를 줄이는데요. 어, 이 역잔차 블록이 계속 거듭되면서 이 압축되는 채널의 크기가 조금씩 달라지는데 전체 네트워크로 보면 열여섯 개에서 삼백이십 개 사이로 이렇게 채널을 마지막 합성곱층에서 압축을 합니다. 그 다음에 배치 정규화를 거쳐서 잔차 연결을 하는 부분이 나오게 됩니다. 어, 여기서 이 스킵 연결 가운데 부분에서 저희가 높이와 너비를 좀 줄이기 위해서 어, stride를 이로 사용하는 경우가 있습니다. 그렇게 되면 이제 높이와 너비가 공간 방향의 크기가 줄어들겠죠. 이럴 때는 저희가 스킵 연결을 사용할 수 없습니다. 입력과 음, 그다음에 합성곱층의 출력의 높이와 너비가 다르기 때문에 이렇게 원소별 덧셈을 할 수 없죠. 이럴 경우에 이제 스킵 연결이 없는 역잔차 블록을 구성을 하게 됩니다. 어, 그리고 마지막에 지금 저희가 ReLU 식스 함수를 배치 정규와 함께 사용했는데 마지막 잔, 스킵 연결 전에는 활성 함수를 추가하지 않았습니다. 그래서 이런 부분을 저희가 이제 비선형 함수가 없다고 해서 저희가 선형 병목 이렇게 부르고 있습니다. 그래서 어, 뭐 여러 실험을 통하니까 논문에서 마지막 ReLU 함수를 빼는 게 더 좋더라 라고 해서 이렇게 어, 뺀 구조를 가지고 있습니다. 이런 방식으로 이제 원본, 그러니까 원래 버전 일의 MobileNet보다 MobileNet의 버전 이가 더 파라미터 개수를 더 줄였습니다. 이게 바로 MobileNet 버전 이의 역잔차 블록 구조고요. 그 다음에 MobileNet 버전 삼의 역잔차 블록은 조금 더 이제 복잡해졌는데요. 뭐 크게 보면 이제 이 팽창 단계와 깊이별 분리 합성곱층이 있는 것 그대로 동일합니다. 큰 그림을 보면 이제 핵심적으로 추가된 부분이 바로 이 에스이 블록인데요. 이 에스이 블록은 이제 별도의 다른 논문에서 제안된 구조입니다. 그래서 어, 스퀴즈 단계와 excite 단계가 있다고 해서 에스이 블록이라고 저희가 부르고요. 어, 내용을 자세히 보면 입력되는 값을 전역 평균 풀링을 사용해서 가로와 너비를 모두 다 일로 만듭니다. 그래서 하나의 특성 값으로 만드는 거죠. 저희가 이전에도 전역 평균 풀링으로 이렇게 유사한 작업을 하는 것을 봤었습니다. 그 다음에 채널 개수는 그대로 유지되고요. 두 번째 one by one 합성곱에서는 채널 개수를 사분의 일로 줄입니다. 그래서 n 곱하기 영 점 이오에서 사분의 일로 줄이고 다시 세 번째 합성곱에서 다시 n개의 채널로 늘립니다. 원본 채널을 다시 복원하는 거죠. 그 다음에 입력되는 내용과 곱합니다. 이건 이제 원소별 곱, 덧셈이 아니라 잔차 연결이 아니죠. 그래서 곱하는, 어, 각 채널별로 곱하게 됩니다. 그래서 어, 채널에 어떤 이렇게 높이와 너비가 있는 채널이 있는데 이 마지막에는 각 채널마다 하나의 원소가 있는 값이잖아요. one by one 곱하기 n이니까 요 n개가 이렇게 있다 보니까 그래서 어떤 채널마다 하나의 값을 그 원래 채널의 입력값, 원래 이 에스이 블록의 입력값을 곱하면 이 가로 세로 너비가 있는 모든 픽셀에 어, 이 하나의 값이 곱해지겠죠. 저희가 이런 걸 보통 뭐 broadcasting 이렇게 부릅니다. 그래서 어, 이렇게 되면은 요 하나의 값이 이 전체 채널에 를 증폭시키거나 혹은 증폭시키지 않고 억제하는 그런 역할을 할 수 있겠죠. 그래서 마치 각 채널에 대한 어떤 가중치를 학습하는 어, 그런 효과를 나타냅니다. 나중에 저희가 이 부에서 이제 신경, 아, 언어 모델을 배울 때 어, attention 메커니즘이 이런 가중치를 만들어서 입력되는 토큰에 중에서 어떤 토큰에 더 주목을 해야 할지 결정하는 그런 메커니즘이 있는데요. 마치 이 에스이 블록도 유사한 메커니즘을 구현한 것으로 볼 수 있습니다. 그래서 에스이 블록 입력에 여러 채널이 있는데 각 채널에 중에서 어떤 채널에 더 초점을 맞춰야 되는지, 더 관심을 둬야 되는지를 에스이 블록에서 각 채널의 가중치를 학습함으로써 이를 구현하고 있습니다. 이렇게 해서 이제 원본 값과 곱해져서 다시 나오면 어, 다시 one by one 필터에서 압축 단계를 거쳐서 네, 그 선형 병목인 네, 스킨 연결을 통해서 출력을 내는 것이 MobileNet 버전 쓰리의 역전자 블록의 특징입니다. 그리고 새로운 스위시 함수를 도입해서 어, ReLU 식스나 스위시 함수를 적당히 섞어서 이렇게 사용하고 있다는 점이 또 특징입니다. 그 다음에 어, 하드 시그모이드 함수를 사용하는데요. 여기에 대해서는 저희가 다음 슬라이드에서 좀 더 자세히 설명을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 스위시 함수는 시그모이드 함수의 원본 입력 x를 곱한 구조입니다. 그래서 이 그래프를 그림으로 그려보면 아, 이렇게 비슷한 그림으로 나오, 나오거든요. 책에는 아마 이 그림이 미처 실려있지 않는 것 같은데요. 어, 저희가 ReLU 함수는 이렇게 딱 꺾이죠. 근데 이 ReLU 함수와 굉장히 비슷한 구조의 아, 곡선을, 그래프를 그려줍니다. 어, 하지만 이제 그 완전히 그 어, 음수 부분에서 영이 되지 않고 또 이렇게 그 원점 부분에서 급격하게 꺾이지 않기 때문에 모든 구간에서 미분 가능한 부드러운 함수를 제공합니다. 그래서 일명 저 ReLU 함수에서 생기는 죽은 뉴런 같은 그런 이슈가 생기지 않죠. 그래서 스위시 함수를 사용하고 있고요. 저희가 나중에 언어 모델을 다룰 때도 종종 이 스위시 함수나 이 스위시 함수의 변종들을 적용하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이 이 그 다음에 이제 hard sigmoid 함수가 있는데 이 hard sigmoid 함수는 오른쪽에 있는 이 그래프처럼 sigmoid 함수가 원래 저희가 이렇게 부드러운 이렇게 함수잖아요. 근데 이거를 딱 직선으로 이렇게 꺾어서 어, 나타내는 요 함, 어, 그래프입니다. 이렇게 되면 이제 계산이 되게 간단해지니까 어, 계산에 좀 장점이 있죠. 이 hard sigmoid 함수를 만드는 방법은 저희가 이전 시간에 ReLU 식스 함수를 배웠는데요. 이 ReLU 식스 함수를 왼쪽으로 이렇게 세 칸 이동한 다음에 스케일을 육에서 삼, 어, 그 일로 육으로 나눠서 스케일을 육에서 일로 이렇게 바꾸면 됩니다. 그래서 ReLU 식스 함수에 왼쪽으로 삼만큼 이동시킨 다음에 육으로 나누면 hard sigmoid 함수라고 간단하게 계산할 수 있는 sigmoid 함수 형태와 굉장히 유사하지만 어, 약간의 미분 불가능한 부분이 있더라도 대체적으로 괜찮은 어, 성능을 내는 이런 함수를 빠르게 저희가 구현할 수 있죠. 그리고 요 스위시 함수의 요 sigmoid 부분에 진짜 sigmoid 함수 대신에 요 hard sigmoid를 여기다 적용하면 요 그런 함수를 저희가 hard swish 함수 이렇게 부르기도 합니다. 그래서 MobileNet 버전 쓰리에서는 그 hard swish 함수와 hard sigmoid 함수를 사용하고 있습니다. 네, 새로운 그 활성 함수에 대해서 저희가 알아봤고요. 이제 그럼 본격적으로 이제 MobileNet 버전 투와 버전 쓰리의 역잔차 블록의 변경사항을 알아봤으니까 그럼 이제 EfficientNet의 역잔차 블록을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이전에 저희가 봤던 MobileNet 버전 쓰리와 굉장히 좀 비슷하죠. 좀 달라진 점은 어, 이 SE 블록에서 마지막 어, 요 중간 부분에 스위시 함수를 사용하는 것이 좀 어, 차이가 좀 납니다. 그리고 마지막 부분에 요 부분에 dropout이 추가된 것을 어, 저희가 볼 수 있습니다. 근데 이 dropout이 좀 특이한데요. 나중에 저희가 코드를 구현하면서 살펴보겠지만 어, 보통 저희가 dropout에 영 점 이라고 하면 입력된 특성 map의 각 픽셀, 그러니까 입력 특성의 각각 뉴런의 출력을 랜덤하게 끄거나 키는 어, 그런 dropout을 저희가 보통 사용합니다. 가령 저희가 입력 특성이 삼 by 삼, 아, 입력되는 특성 map의 높이와 너비가 삼 by 삼인 일 차원 특성 map이라고 하면 여기다 dropout을 적용하면 똑같이 삼 by 삼 마스크를 만듭니다. 그래서 어떤 마스크는 일, 어떤 마스크는 영, 아, 영, 일, 뭐 이런 식으로 각각 픽셀에 곱해질 입력된 특성에 곱해질 일과 영을 만드는 거죠. 보통 저희가 이런 걸 masking, 뭐, 뭐 필터, 뭐 masking 필터, 마스크 값, 뭐 이런 식으로 이렇게 부릅니다. 그래서 이렇게 랜덤하게 일, 영이 뿌려진 마스크를 만든 다음에 이걸 곱하는 거죠. 그러면 어떤 출, 입력들은 완전히 제거되겠죠. 효과가 없어지니까. 그리고 일이 곱해지는 부분만 살아서 그 다음 층으로 이렇게 효과적으로 전달되는 어, 그런 효과를 누립니다. 이게 이제 드랍층의 이제 보통의 그 적용 방식인데요.
이 마지막 dropout 층은 마스크 크기를 삼 바이 삼이 아니라 입력과 상관없이 무조건 일 바이 일로 만듭니다. 그리고 이 일 바이 일 마스크가 영 아니면 일 이렇게 만듭니다. 일일 경우에는 입력되는 내용이 그대로 출력이 되겠죠. 모두 다 일, 어, broadcasting으로 입력되는 모든 픽셀에 일이 곱해지면 그대로 뭐 입력과 똑같은 값이 나가니까요. 하지만 영이 곱해지면 입력되는 모든 특성이 있는 값들이 다 영이 됩니다. 그러면 출력되는 값이 다 영이 되겠죠. 그럼 이전에 저희가 이만큼 어, 뭔가 복잡한 연산을 했는데 이 dropout이 영이면 어, 출력된 요 값이 모두 다 영이 돼버립니다. 그래서 아무짝에도 쓸모없는 어, 그런 어, 출력을 만들죠. 그래서 이, 이런 부분이 좀 약간 의아할 수 있지만 이렇게 영이 되면 요 스킵 연결해서 입력이 그대로 출력됩니다. 그쵸? 입력이 이렇게 나와서 이렇게 출력되고, 그러면 이 역잔차 블록에 있는 모든 연산이 무효가 되는, 없어지는, 마치 이 층이 존재하지 않는 것처럼 되는 효과가 발휘됩니다. 그래서 극도로 저희가 많은 층을 쌓을 경우에 기존의 스킵 연결만으로는 모델의 훈련을 안정화시킬 수 없다고 판단해서 아예 그 층을 일부러 어, 빼는, 근데 완전히 빼는 게 아니라 확률적으로 랜덤하게 넣었다 뺐다 넣었다 뺐다 하는 방식이 바로 어, 확률, 어, 확률적 깊이라고 부릅니다. 그 확률적 깊이라는 것을 구현할 때 이런 식으로 one by one 마스크를 가진 dropout 층을 적용합니다. 나중에 이제 코드를 보면서 다시 더 좀 자세히 어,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 dropout의 비율은 맨 처음에 영에서부터 시작해서 점점 네트워크가 깊어질 때까지 어, 영 점 이까지 증가를 합니다. 네, 어, 저희가 MobileNet 버전 쓰리에서 네, EfficientNet의 역잔차 블록의 변경사항을 좀 알아봤고요. 그다음에 마지막으로 EfficientNet에 새로 추가된 내용이 바로 복합 스케일링 기법입니다. 그래서 이 논문 저자들은 이 깊이와 너비와 해상도를 나타내는 이 알파, 베타, 감마의 이 조합이 이렇게 알파와 베타의 제곱, 감마의 제곱을 곱했을 때 대략 이 정도, 어, 두 배 정도의 그 연산량 증가를 고려해서 그 안에서 뭔가 최적의 조합을 찾으려고 이렇게 노력을 했는데요. 보면은 어, 깊이는 이제 알파의 파이승, 너비는 너비라고 하는 게 필터의 개수가 되겠죠, 사실. 그리고 깊이는 이제 모델의 층의 개수입니다. 반복, 어, 블록이나 층의 반복 횟수가 되고요. 그래서 베타의 파이승이 너비가 되고요. 그 다음에 해상도는 어, 해상도가 이제 커질수록 이제 모델의 성능이 올라갈 테니까요. 어, 감마의 파이승이 이제 R이 됩니다. 이런 식으로 저희가 어, 깊이와 너비와 해상도를 계산을 했는데요.
음, 논문에서 보면 지금 Efficient 베타 투, 어, Efficient 비투 모델이 어, 알파 일 점 이, 베타 일 점 일, 해상도는 어, 일 점 일오 정도, 아, 제가 기억이 잘 안 나네요. 네, 일 점 일오 정도일 것 같습니다. 네. 일 대 최적의 성능을 냈다라고 이렇게 나타나 있고요. 나머지 이제 비제로, 비원, 비쓰리, 비포는 적당한 이제 비율로 파이를 바꿔가면서 각각 이제 알파, 베타, 감마를 구한 값입니다. 그래서 이제 역산을 좀 해보면, 아, 영, 그다음에 영 점 오, 그다음에 요건 이제 파이가 일일 때고요. 네, 파이 이, 삼, 사, 오, 육 정도에 됩니다. 근데 이제 해상도는 딱 나눠서 떨어지지 않겠죠. 그래서 약간 어, 뭐 라운딩 오차가 좀 있지만 대체적으로 이런 정도의 파이를 가지고 어, 모델을 만들었고요. 그래서 음, 이렇게 규칙적인 스케일링과 어, 각각 깊이와 너비와 해상도를 일정한 비율로 이렇게 늘리면서 모델의 구조를 만들었습니다. 이게 이제 복합 스케일링이라고 논문에서 소개하고 있고요. 어, 저희가 이제 모델을 한번 만들어 볼 텐데요. 핵심적인 부분이 바로 역잔차 블록인데요. 역잔차 블록을 만들고 만드는 과정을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여, 여기서 이 inverse res block, 그러니까 inv res block이라는 함수를 저희가 역잔차 블록의 함수로 선언을 했는데요. 인풋은 이제 이 역잔차 블록의 입력이고요. 어, 필터 아웃은 지금 어, 두 번째 합성곱인 어, one by one 합성곱의 필터 개수입니다. 여기 보면 이렇게 아, 세 번째 합성곱이죠. one by one 합성곱인 그 출력이 열여섯 개부터 삼백이십 개까지 이렇게 좀 유연하게 바뀌거든요. 그래서 요 마지막 one by one 합성곱의 필터 개수를 저희가 어, 지정하는, 입력받는 매개 변수입니다. 아, 그 다음에 kernel size는 이제 깊이별 합성곱층의 kernel입니다. 삼 바이 삼 아니면 저희가 오 바이 오를 쓰거든요. 그래서 그거를 kernel size 매개 변수에서 입력받도록 하겠습니다. 어, 그 다음에 stride가도 이제 깊이별 합성곱층의 stride인데요. 여기에 있는 어, 여기서 사용하는 stride입니다. 만약에 저희가 음, stride가 이이면 높이와 너비가 절반 줄어들기 때문에 이 skip 연결을 저희가 적용하지 않습니다. 이 부분은 이제 또 뒷부분에 코드에 가서 좀 다시 설명해 드리도록 하고요. 어, 그 다음에 stride가 이이면 제로 패딩, 이 그림엔 나와 있지 않지만 제로 패딩을 사용해서 어, kernel의 크기가 일일 때는 일 픽셀 패딩을 더 추가하고요. 그 다음에 오일 경우에는 이 픽셀의 패딩을 더 추가해서 저희가 stride를 했을 경우 원하는 출력을 만들도록 이렇게 조정을 합니다.
네, 마지막 dropout 비율은 영에서 영 점 이까지 점진적으로 증가하도록 되고요. 여기 보면 지금 stride가 일일 경우에 제로 패딩을 추가하는 부분이 있고요. 이 패딩 사이즈 함수는 이제 그 kernel 사이즈 삼 바이 삼이냐 오 바이 오냐에 따라서 적당히 패딩을 추가하는 양을 어, 그 조절하는데요. 이 부분은 이제 음, 이 패딩 사이즈 함수는 책에 나와 있으니까 책을 한번 참고, 책에 나오는 코드와 설명을 한번 어, 참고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다음에 마지막으로 expand ratio는 팽창 단위에서 채널을 이제 몇 배로 늘릴지 어, 결정하는데요. 이 역잔차 블록을 맨 처음 쓸 경우에는 어, 채널을 팽창을 시키지 않습니다. 그래서 일이고요. 그 다음에 나머지 블록은 모두 다 육입니다. 그래서 어, 일일 경우에 expand ratio가 일일 경우에 아예 그냥 팽창을 하는 게 어, 의미가 없으니까 예, 팽창 단계 아예 건너뛰고 그냥 입력을 바로 보내고요. 이 부분이 뭐 없다고 이렇게 보시면 되겠죠. 그 다음에 이 첫 번째 블록에서만 그렇고요. 그 이후에는 모든 블록에서는 expand ratio를 육으로 둬서 팽창 단계를 유지를 하고 있습니다. 네, 이게 이제 그 역잔차 블록의 절반, 아, 요 여기까지의 SE 블록 전까지의 예, 내용이 바로 요 어, 코드입니다. 네, 그 다음에 두 번째 역잔차 블록의 나머지 부분을 보면 SE 블록이 등장하는데요. 이 SE 블록을 보면 전역 평균 pooling을 적용하고 그 다음에 합성곱을 하는데 네, 필터의 개수를 사분의 일로 줄이는 걸 볼 수 있죠. 그 다음에 다시 one by one 합성곱을 해서 원래 필터 개수를 복원하는 것을 저희가 볼 수 있고요. 그 다음에 어, 원래 입력에 요 계산된 네, one by one 합성곱의 출력 결과를 곱하는 과정이 나타나 있습니다. 그래서 각 채널별로 어떤 특징을 학습하는 것처럼 저희가 볼 수 있죠. 어, 가중치를 학습하는 것처럼 저희가 볼 수 있습니다. 그다음에 마지막에 팽창 단계에서는 저희가 음, 아, 압축 단계에서는 네, one by one 합성곱을 해서 필터 아웃 개수만큼 채널을 만들어서 one by one 합성곱을 하고요. 네, batch 정규화가 있고 그다음에 stride가 일이고 필터의 in과 아웃이 같을 때, 그쵸? 필터의 in과 아웃이 다르면 저희가 어, 잔차 연결을 할 수 없으니까 in과 아웃이 같을 때, 그리고 dropout 비율이 영보다 클 때 요 뒤에 있는 dropout 층과 요 잔차 연결 요 부분을 이렇게 추가합니다. 요 부분이 바로 음, 마지막 그 scheme 연결을 연, 더하는 부분이고요. 그다음에 dropout의 noise ratio가 네, 아까 제가 말씀드린 것처럼 어, 샘플 개수는 차원은 유지하고 나머지 차원은 다 일로 바꾸는, 그래서 어떤 샘플은 완전히 그 이 역잔차 블록의 연산이 하지 않는 것처럼 제거되고 어떤 샘플은 이 역잔차 블록의 연산이 적용이 되고 이런 식으로 샘플 단위로 이 역잔차 블록을 완전히 제거하는 듯한 그런 효과를 어, 냅니다. 그래서 이거, 이게 바로 확률적 깊이라는 기법을 이런 식으로 구현을 하고 있습니다. 네, 그래서 어, EfficientNet의 전체 구조를 보면요, 이 그 맨 처음에 모델을 구성하고 그 다음에 역잔차 블록을 반복하고 그 다음에 마지막 부분을 코딩하는 이런 부분은 책에 나와 있으니까 책을 참고해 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 저희가 이전 시간에 봤던 MobileNet과 굉장히 유사합니다. 그래서 책을 보시면 아마 쉽게 이해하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어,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중요한 점은 어, 맨 처음에 등장하는 역잔차 블록은 팽창 단계를 사용하지 않습니다. 그래서 그 부분이 좀 어, 특징이고요. 그 다음에 요 역잔차 블록이 이렇게 두 개, 두 개, 세 개, 세 개, 다섯 개, 한 개 이렇게 사용됩니다. 이게 비제로 모델의 구조고요. 어, 이 블록이 반복, 블록 그룹이 반복될 때 첫 번째 블록은 stride 이를 사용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높이와 너비를 절반으로 줄이고 있는 것을 볼 수 있죠. 네, 요 블록은 그렇지 않고요. 그 다음 블록, 이렇게 중간 어, 세 개의 블록에서만 높이와 너비를 절반으로 줄이고 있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그래서 어, 이 블록 안에 이제 그룹의 요 반복 횟수와 그 다음에 어, 필터 개수, 몇 개의 필터를 사용할지 필터 개수는 이 복합 스케일링에 따라서 일관되게 모델이 비원이 아니라 비원, 비투 이렇게 달라짐에 따라서 증가하는데요. 요거를 계산한 함수가 round repeats와 round filters라는 함수를 사용해서 어, 저희가 일관되게 변화를 할 수 있는데, 그래서 손쉽게 비제로 아니라 비원, 비투 모델을 만들어 볼 수 있는데요. 이 함수들의 구현은 책에 나와 있으니까 한번 참고, 참고를 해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 efficient 모델을 다 만들어서 Keras에 있는 모델의 load에서 크기와 모델 파라미터 사이즈를 확인해 볼 수 있고요. 또 Keras에서 load된 모델로 저희가 뭐 강아지 샘플 이미지 같은 것도 한번 분리해 볼 수 있습니다. 그래서 책에 있는 예제를 한번 참고해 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 네, 어, 이번 시간에 이렇게 EfficientNet의 주요 핵심적인 어, 기능과 구조와 그 다음에 그, 어, 역잔차 블록을 구현하는 방법을 배웠고요. 다음 시간에 저희가 삼 장 삼 절인데요. 이 EfficientNet 사전 훈련된 모델을 가지고 실제 다른 문제에 적용하는 전이학습 예제를 한번 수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